정군 휴대폰 사용에 보이지 않는 공을 세운 사연을 제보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으로 인해 정군 지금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현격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지. 정말 센스가 있는 분이고 내가 군생활 정말 A급처럼 너무나 잘했다. 이미 눌렀어. 김 보내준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효자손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드리자면 2018년도에 군 복무를 시작하여 전방부대에서 통신병 및 행정병으로 복무를 했습니다. 당시 정군 휴대폰 사용 지침이 윗선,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말이 나올 무렵 그 가운데 당시 여름, 그러니까 7월이나 8월 정도로 기억을 한대요. 시범부대로 저희 부대가 지정이 되어 정군 최초로 일과 후 휴대폰을 사용하는 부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핸드폰 사용 부대 시초지. 휴대폰을 하면 전자기기고 통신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통신병인 제가 그 부대의 장병 전체 휴대폰의 등록과 보안교육, 통신망 구축을 담당하였습니다. 커넥션이 맞긴 해요. 통신병, 핸드폰 이렇게 <laughs> 서론은 길었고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부대 기준 휴대폰 사용은 일과가 끝나고 17시부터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점호전 21시까지 생활관 복도에 설치된 휴대폰 보관함에 각자 휴대폰을 반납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행정반에 맡겼던 건 아니고 복도 쪽에 있는 휴대폰 보관함에 본인이 자의적으로 이렇게 좀 놔뒀나 봐요. 근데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다 제대로 놔둘까 싶긴 한데, 생활관 복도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 누가 밤늦게 혹은 일과 시간에 휴대폰을 몰래 가져다 쓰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아는 병사들은 통신병인 저와 행정병 선임들 말고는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었습니다. 20대 청춘에 하고 싶은 걸 내려놓고 군대에 끌려온 남자들이 휴대폰이라는 달콤한 유혹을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이때 있었다? 난 못 버텨. 나는 어떻게든 휴대폰 조금이라도 막 사용하려고 막 했을 것 같은데, 초창기 하니까 어떤 뭐 시스템이라던가 규제 같은 게 확실히 돼 있진 않았을 거고, 그쵸? 일과 시간에 몰래 꺼내 쓰는 사람도 있었고, 취침 시간 몰래 꺼내 한참을 쓰다 아침에 조용히 돌려놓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전 지역이나 훈련 진지까지 가져다 쓰는 선임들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는 거 아닌가? 간부님들 철저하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가운데 매달 실시하는 사이버 보안 진단의 날, 사보날이라고 하는데 휴대폰 사용 기록을 보고하는데 그 중에 위반 사례 역시 보고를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돌아가고 있는지, 문제가 뭔지, 어떤 점을 개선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이제 보고를 했던 것 같아요. 시범부대니까 뭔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장단점을. 이때 전 생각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진실이 밝혀진다면 정군의 여자친구와의 연락, 가족과의 안부를 나눌 거라 기대하던 장병들이 그 기회를 잃을 거란 생각과 저 역시 군 생활을 조금이라도 달콤하게 보내기 위해 조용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몰래 쓰거나 뭐 어떻게 하는 부분들을 본인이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너무나 잘 지켜서 규칙대로 잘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보고를 한 거지, 본인 입장에서. 왜? 나도 써야 되니까. 나도 핸드폰 쓰고 싶으니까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거지. 진실은 때론 잔혹할 때가 있습니다. 휴대폰 사용 위반 사례에 특이사항 없음이라는 말만 채웠고 CCTV에서 찍힌 몰래 휴대폰을 쓰는 장병들의 모습도 조용히 기록해서 지웠습니다. 또한 모범 사례를 위조 및 날조하여 분대장 선임들이 후임들에게 휴대폰 사용의 보안 교육을 자발적으로 실시하는 긍정적인 사례까지 담아서 매달 보고를 하였습니다. 저의 이러한 노력이 전해졌을까요? 1년 뒤 2019년 드디어 전군 휴대폰 사용이 실시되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런 친구들이 시범부대 한두 명씩 모이고 모이고 모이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거지. 그래서 휴대폰 써도 될 것 같아! 써! 이렇게 된 거 아닌가 싶은데, 전역 후 부대에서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라는 분위기로 시대가 바뀌고 있는데, 그런 바람에 제가 조금이라도 기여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부대는 휴대폰 쓴다고 꿀반다고 당나라 군대라고 하시는 선배님들도 계실 텐데 다들 힘든 곳 끌려온 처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선배님들 아시잖아요. 후배들 좋은 환경에 군복무 제대로 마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본인의 했던 정말 자부심 넘치는 행동으로 지금 현재 휴대폰을 후배들께서 잘 쓰고 있다라는 부분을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나 잘하셨어요.